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곰손입니다. 만나서 반갑고! 제가 요번에 타블렛이 고장이 나는 바람에 그림을 그리고 싶었는데 못 그렸어요. 이 그림쟁이한테 타블렛의 고장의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가. 거의 식음을 전폐하고 <laughs> 잠도 못 자고 화가 부글부글 나며 과거의 나를 막 채찍질 하다가 그래 어차피 망가진 거 어쩌겠어 현타도 오다가 그러다가 AS 받을 비용으로 차라리 새 거를 하나 장만하자. 그래서 이렇게 새 타블렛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콘텐츠를 준비를 해봤어요. 그림, 인체, 색감 이런 거는 저도 많이 부족해서 알려드리지는 못하지만 정말 말 그대로 그림을 어떻게 그려야 하는가 프로그램 사용법을 알려드리려고 콘텐츠를 짜봤습니다. 곰손과 함께 웹툰 그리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일단 웹툰을 그리려면 칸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사이툴로 웹툰 칸 만들기 시작하겠습니다. 파일, 새 캔버스, 네이버 웹툰 기준으로 픽셀로 690이에요. 세로 높이는 상관없고요. 일단 저는 1000으로 잡아보고 가로는 690픽셀로 해볼게요. 확인을 눌러줘서 새 캔버스를 만들어줍니다. 단축키는 컨트롤 N이에요. 새 레이어를 만들어주고 이 점선 부분으로 칸을 만들고 싶은 거를 칸 두 개를 만들 건데 이 상태로 만들고 마우스 떼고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플러스가 보이죠? 그리고 하나 더 그어주면 칸이 이렇게 두 개가 완성이 돼요. 그리고 또 Shift를 누르고 이렇게 그어주면 또 칸이 완성이 되겠죠? 단축키는 Shift를 누른 채로 마우스 왼쪽을 드래그합니다. 그리고 페인트 통에 들어가셔서 색깔을 칠해줄게요. 이때 칸 칠할 색은 제가 만들고 싶은 선색으로 하시면 돼요. 이렇게 페인트를 부어주었어요. 선택, 선택 영역 반전을 누르시고 선택 영역 1픽셀 확대를 여러 번 눌러줍니다. 많이 눌러줄수록 선이 두꺼워져요. 저는 한 세네 번 눌렀고요. 그리고 선택 영역 반전을 다시 해주고 키보드에서 D 칸이 완성이 됩니다. 컨트롤 C를 누르고 컨트롤 V를 눌러서 이렇게 옮기실 수도 있고 또 컨트롤 T를 누른 상태에서 사이즈를 변경할 수도 있죠. 근데 이렇게 늘리게 되면은 칸이 늘어나기 때문에 이쁘지가 않아요. 가급적 이렇게 칸을 새로 만들어 주시는 게 더 예쁜 칸을 만들 수가 있어요. 사이툴로 칸 만드는 방법은 여기까지입니다. 콘티를 잠깐 그려보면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도 누구나 쉽게 웹툰 작가가 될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림을 그리면 웹툰이 완성이 되겠죠? 말풍선을 만드는 방법은 메모장을 일단 켜주고요. 사이툴에서는 타블렛으로 일일이 손글씨로 쓰지 않는 이상은 글씨를 넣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메모장에서 누구나 쉽게 웹툰을 만들어 보자 라는 텍스트를 쓴 다음에 알캡처나 그런 걸로 이렇게 캡처를 해줘요. 그럼 이 상태에서 이거를 그림 그렸던 캔버스로 가져와서 컨트롤 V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텍스트가 완성이 돼요. 이 상태에서 레이어의 휘도를 투명도로 변환을 눌러주시면 흰색 바탕이 없어지고 텍스트만 남게 돼요. 이런 식으로 글자를 넣을 수가 있고요. 말풍선은 손으로 그려주시면 됩니다. 말풍선은 검정이 좋겠죠? 이런 식으로 말풍선을 그려줍니다. 그리고 요 밑에 부분이 그림이 보이기 때문에 또 흰색으로 칠해주셔야 돼요. 그러면 예쁜 말풍선이 완성이 되겠죠? 더블 클릭하게 되면 레이어의 이름을 바꿀 수가 있어요. 그래서 칸이라고 저장해 놓고 일단 여기를 보시면은 기본 도구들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클릭해서 사용하시면서 감을 익히시는 게 제일 좋고 보통 그림을 그리실 때는 연필이나 펜, 붓을 많이 사용하세요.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면 가끔 러프 밑그림하고 선화하고 합쳐질 때가 있어요. 그림 그리시다 보면 그런 실수 많이 하거든요. 이 상태로 그림을 그려주셨으면 투명도를 낮게 해서 레이어를 하나 더 만들고 그 위에 이제 이렇게 그림을 멋있게 그렸잖아요. 요거랑 요거랑 따로따로 되어 있어야 되는데 요게 이렇게 합쳐져 버릴 때가 있어요. 그러면 헉, 어머 어떡해. 어머 어떡해. 나 어쩌면 좋아. 색칠해야 되는데 색칠을 하고 싶은데 선화랑 이렇게 합쳐지는 바람에 색칠을 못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 팁이 있는데요. 요 진한 색 선만 남겨주는 팁이에요. 필터로 들어가셔서 명도 대비에 들어가십니다. 명도를 일단 끝까지 올려줄게요. 그럼 사라지잖아요? 그림이 보이는 정도까지만 28 이렇게 해놓고 얘도 한 요 정도, 그리고 색 농도를 진함으로. 너무 끝까지 올리면 색이 깨져요. 그래서 적당하게 얘도 요 정도가 좋겠죠? 밑그림이 사라지고 겉에 요 진한 선화만 남아요. 그리고 요 밑그림이 사라진 것 같아도 아직 남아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레이어로 들어가서 휘도를 투명도로 변환까지 눌러주시면 아까 그 밑그림이 사라지고 이 선만 남아요. 연한 것 같으면 이렇게 드래그 해주셔서 컨트롤 C, V 해주시면 진해져요. 그리고 불투명도를 조절해서 선을 진하게 만들어주신 다음에 요거를 눌러주시면 레이어가 하나로 완성이 되죠. 오늘은 이렇게 사이툴을 통해서 웹툰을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 나머지 칸에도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그림을 그리셔가지고 더 다양한 그림을 만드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다음에도 꿀팁 갖고 올게요. 다음에 만나요. 언젠가 웹툰을 그릴 수 있는 그날까지 곰손도 함께 달려갈게요. 안녕. 감사합니다.